너를 많이 좋아한다고 사랑한다고 내 마음을 나는 짓도 갈고 싶다고 다이스키, 좋아 간다는 뜻이야. 너를 많이 사랑 간다는 말이야. 데가 이런 말잘안 하는 걸로. 지금 내가또 많이 기사 간고 나도 가로. 전화로 길어 말하는 거 찌질한 거 마중. 뭐, 근데, 어떡해. 지금 너한테 말이야, 또 계속 하나, 둘, 원, 투, 떨리는 내 심장. 들려주고 싶은 걸만 나도 좋아 가는지. 사단같이 너를 달달하게 해줄래 많이 먹어서 중독됐으면 더 좋겠어 다 너에게 모든 내맘다 줄래 이상할 수도 있을 거야 진짜로 스윗하게 다가가고 싶어 너에게 키스처럼 많이 달콤하고 싶어 너를 많이 좋아한다고 사랑한다고 내 마음을 아는지 도 갈고 싶다고 다이색이 좋아한다는 뜻이야 너를 많이 사랑한다는 많이 말이야 많이 사랑한다고 좋아한다고 내 심장을 나는지또 듣고 싶다고 다이색이 좋아한다는 뜻이야 너를 많이 보고 싶다는 말이야 조금씩 또 나에게 또 마음을 열어줄래? 급하게 생각하지마 또 지금 내가 가는 말도 가도 못하던 건 내가 다할 거니까 그냥 살며신 너의 창문을 좀만 열어줘 살짝 열면 내가 또 손을 내밀대니 잡아줘. 그 손은 너를 평생 지키는 손이야. 그 누구보다 너를 많이 좋아해. 아주 많이 많이 너를 많이 쓰기에 단어에게 모든 내맘다 줄래. 이상할 수도 있을 거야 진짜로. 세탁게 다가가고 싶은 너에게. 키스처럼 많이 달콤하고 싶어. 너를 많이 좋아한다고, 사랑한다고. 내 마음을 아는지 또 갈고 싶다고. 다이 새끼 좋아 간다는 뜻이야. 노래를 많이 사랑간다는 말이야. 많이 사랑한다고, 좋아한다고. 내 심장을 아는지 또 듣고 싶다고. 다이스키 좋아한다는 뜻이야. 너를 많이 보고 싶다는 말이야. 아, 아버, 스키? 스키 타고 싶다고? 아니, 좋아한다고. 바보야.